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2022년 7월 6일 수요일이고요. 오늘 좀 또 코스피 지수가 많이 빠졌고 주식들이 많이 좀 하락했습니다. 어, 저도 뭐 계좌 상황은 좀 더 안 좋아졌고요. 그 오늘 좀 주요한 뉴스는 유가가 많이 빠졌다라는 뉴스가 있고요. 8.2% 정도 빠져서 지금 99달러인데 이런 뉴스들이 오늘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좀 캡처해서 가져온 거고, 저는 뭐 오늘 주식은 CJ ENM 7주 샀고, 특별한 그런 변동사항은 많이 없고요. 뭐 유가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기름값은 안 내리더라고요. 기름값이나 좀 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, 계좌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앞에 있는 계좌 정리한 건데요. 지금 CJ ENM 조금 더 사가지고 총 6,770만원 정도 매수해서 570만원 손실, 수익률은 마이너스 8.5%인 상황입니다. 지금 LG생활건강이랑 CJ ENM이 비중 1, 2위라 가지고 이거 두 개가 좀 올라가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. 네, 오늘 그 제가 좀 준비한 내용은 금리와 관련된 어떤 전망 이런 건데, 과연 연준은 어디까지 금리를 올릴 수 있을까라는 그 의문에 대한 이제 답을 알 수 있으면은 좋겠죠. 답 이거에 대한 것만 계속 맞출 수 있으면은 돈을 계속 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참 맞추기가 어렵고, 사실 이거 어제 가져왔던 그 김한진 박사님 3프로 TV에 나오셔가지고 그 얘기해주신 자료 또 가져왔는데, 보면은 금리가 지금 뭐 내년에 4.2%, 올해 연말에 이제 3.75 이상 이렇게 올라간다. 이렇게 일단 좀 보수적으로 전망을 해주시겠죠. 아무래도 보수적으로 전망했을 때도 이 정도까지는 올라간다라는 거고, 사실 뭐 6개월이나 1년 전만 해도 금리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는 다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. 다 뭐 그 파월 연준 의장도 금리 뭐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고 금리는 안 올릴 것처럼 얘기했었는데 벌써 금리가 이제 많이 올라간 상황이고 계속 올라갈 걸로 보이죠. 그래서 이거를 알 수 있었으면은 미리 여기에 맞게 또 자산을 사서 돈을 많이 벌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좀 준비한 자료인데 이거를 잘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내용을 얘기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는 거거든요. 이제 1년 뒤에 내년 7월에 금리가 몇 퍼센트 정도까지 갈까? 네, 이제 좀 저는 좀 명확하게 좀 보기 쉽게 알기 쉽게 보려고 좀 극단적으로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지금 뭐 금리 4%까지 간다고 하는데 이건 이제 지금 다들 예상인 거고, 만약에 금리가 4%까지 갔는데 물가가 안 잡히고 뭐 5%, 6% 가도 안 잡히고 계속 금리 더 올려가지고 10%까지 갔다 만약에. 그러면은 이제 자산들 가격은 다 박살 나겠죠. 금리가 10%인데 지금 뭐 대출 받기도 힘들 거고 내가 뭐 저금만 해도 돈을 버는 이 상황에서 뭐 주식이나 부동산 해가지고 수익률이 막 10%씩 연에 나기가 쉽지 않겠죠. 그러면 이제 이건 가격들이 다 좀 내려갈 거다라는 거고, 진짜 이렇게 가는 건 되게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. 금리 올려도 물가도 안 잡히는 이런 뭐 전쟁이 났다거나 진짜 더 큰 전쟁이 났다거나 그래서 너무 상황이 안 좋아서 사람들이 막 혼돈에 빠져가지고 그런 상황이겠죠. 이건 좀 오면 안 되는 상황이고, 두 번째가 이제 많이들 기대하고 저도 뭐 사실 여기에 좀 기대를 한다고 봐야 되는데 금리를 4%까지 올리니까 사람들이 이제 막 돈도 이제 좀 대출도 빡빡하고 어, 돈 아껴야겠다 해서 소비를 못하고 수요도 감소하고 물가는 또 하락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소비도 안 하고 기업들은 돈도 못 벌고 이제 경기가 전체적으로 침체로 가는 거죠. 그래서 이미 지금 침체에 왔다는 의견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이런 침체가 오니까 이제 물가도 내려가고 침체가 온다고 그럼 이제 다시 금리를 내릴 수 있겠죠. 그래서 4%까지 갔던 금리가 다시 내려가서 0%에 가깝게 또 간다라고 하면 자산 가격이 또 상승을 하겠죠. 지금 우리가 최근에 봤던 것처럼. 그럼 이제 이런 1번으로 갈지 2번으로 갈지는 사실 맞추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걸 알 수 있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금리가 10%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자산이 이제 박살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다가 이거 확신한다. 전쟁 나가지고 뭐 물가 안 잡히고 금리는 10% 가고 다 망하는 거죠. 다 망할 것 같으면 사실 지금 주식을 사면 안 돼요. 그러면 주식을 아예 안 산다. 주식을 안 사면 1번 시나리오로 갔을 때 이제 자산이 많이 빠졌으니까 나는 아직 주식을 안 샀는데 다 멸망했어. <laughs> 그러면은 그때 이제 뭐 나는 그 현금 가지고 어떤 자산을 매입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죠. 싸게 사가지고 나중에 좀 기다렸다가.
근데 내가 만약에 2번으로 갈 것 같다. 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물가도 하락하고 다시 이제 금리가 점차 올라갈 것 같다. 그래서 내년 7월에 금리가 되게 낮을 것 같다라고 하면 지금 주식을 몰빵해서 사야 됩니다. 왜냐면 이제 이때 이 시기가 오면은 자산 가격들이 되게 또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주식을 엄청 많이 몰빵해서 사야겠죠. 그럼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를 이제 뭐 주식 몰빵해서 샀는데 다시 이게 자산이 박살난다. 만약에 금리가 10% 가고 물가도 안 잡히고 전쟁 나고 막 그럼 이제 망하는 거죠. 그냥 제발 가자 하면서 <laughs> 나는 주식만 이제 박살난 주식을 들고 그냥 존버하는 거예요. 진짜 말 그대로. 근데 내가 만약에 이게 무서워서 주식을 아예 안 산다. 근데 다시 금리가 0%로 가고 집이랑 주식 뭐 가격이 막 올라가요. 그러면은 나만 이제 거지 되는 거죠. 최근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죠. 나는 열심히 저금했는데 돈 모아서 집도 없고 집 가격은 막 엄청 올라가고 나만 진짜 벼락 거지 되는 거죠. 그래서 사실 어떤 케이스든 내가 몰빵을 해서 주식을 사던 아니면 아예 안 사던 망하는 경우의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제 성격이 좀 뭐 물론 기회가 왔을 때 막 주식을 몰빵한다든지 이거를 잘 맞출 수 있어가지고 안 샀다가 뭐 기다린다든지 할 수 있으면 좋은데, 나 기회가 왔을 때 큰 뭔가 한 방을 노려서 부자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망할 수 있는 가능성들을 되게 회피하려는 성향이 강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 주식을 사긴 사는데 몰빵해서 사는 건 아니고 막말로 내가 1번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이때 자산이 박살나면은 더 내가 뭐 물타기를 해서 산다든지 대비할 수 있는 현금을 들고 있어야 된다는 것도 맞는 것 같고, 그렇다고 내가 아무것도 안 샀는데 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지금 저는 집도 없는데 주식도 아예 안 사면 이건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결론은 이제 지난번 영상이랑 똑같은데 주식을 사고 내가 감당 가능한 선에서 사놓고 대신에 어떤 위기 상황이 올 것도 대비해서 좀 현금도 많이 대비를 해놓자. 사실 되게 겁이 많은 거죠. 안정적으로 뭔가 하고 싶다는 건데 저는 이게 좀 저랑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해볼 생각입니다. 오늘 뭔가 말만 많이 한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잘 전달됐는지는 모르겠는데 네, 이렇게 한번 생각을 정리해봤습니다. 그럼 내일도 주식도 열심히 상황 보면서 매수할 거 있으면 하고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내일 만나요. 안녕.